직관이 필요한 에이아이에서 인간의 두뇌를 흡사하게 만든 뉴로모픽과 관련된 종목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의 김주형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삼 주 전에 산업보고서를 발간을 했었는데 최근에 다시 산업보고서를 발간을 또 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제가 영상으로 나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저희가 가져온 보고서는요, 뉴로모픽과 관련된 산업보고서입니다. 먼저 뉴로모픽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뉴로모픽은 AI 반도체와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I 반도체에 대한 기초적인 설명을 하고서 이 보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진들을 보시면은 저희는 한눈에 봤을 때 이 사진들이 다 강아지 사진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는 한눈에 볼 수 있지만 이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 강아지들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힘듭니다. 예를 들면 뭐 귀를 가려놓고 코를 가려놓고 했을 때는 이 강아지를 파악을 할 수 없고요. 이 강아지의 색이나 뭐 모양새로 구분을 한다고 했을 때 새로운 강아지 품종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색이 달라진 거나 아니 배경이 달라진다거나 했을 때는 이 강아지들을 프로그램 자체에서는 알아보기 힘듭니다. 그 이유는 이런 방식의 순서도로 보통 어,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구분을 하면서 이 순서도를 가지고서 컴퓨터는 사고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사고방식은 앞에 강아지처럼 귀가 있냐, 아니면 코가 어떻게 되어, 어떻게 생겼냐, 아니면 색이 어떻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다 거쳐가면서 이 강아지를 구별을 하게 되는 게 컴퓨터 방식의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사고방식은 어떠한 사물을 그대로 봤을 때 이게 무엇인지 아닌지를 바로 구별을 해낼 수 있는 게 사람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프로그램 과정에서 하나의 절차가 잘못되면은 그 프로그램 자체가 작동이 안 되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관적인 사람들의 사고를 컴퓨터나 이제 기계에다가 옮기기 위한 방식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아이인 겁니다. 어, 이런 에이아이 방식은 하나의 순서도로 하나의 절차로 쭉쭉쭉 이어지는 방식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갈래로 뻗어나가면서 서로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방식이 에이아이가 사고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에이아이 작동 방식을 알고서 저희 뉴로모픽을 보시게 되면은 좀 더 쉽게 다가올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보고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는 대량의 데이터를 학습을 하고 이를 통해서 추론한 결과들을 도출하는 게 에이아이고요. 이를 위해서 단기간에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반도체가 필요한데, 이를 보통 저희는 AI 반도체라고 칭합니다.
그래서 AI 반도체를 보시게 되면 보통 저희가 컴퓨터에 들어가는 씨피유나 지피유 대비해서는 사용하는 범용성은 좀 낮지만 에이아이의 딥러닝, 아까 여러 갈래로 뻗어나가면서 연결이 되는 사고방식을 딥러닝이라고 하는데 AI 반도체는 또 AI 딥러닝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발전 수준에 따라서 보통 여섯 가지로 AI 반도체가 나뉘어지는데 씨피유나 지피유, 에프피지에이, 아시스, 뭐 핌, 뉴로모픽 순으로 이제 기술이 진화해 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과정의 끝에 있는 뉴로모픽 기술 개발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뉴로모픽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뉴로모픽이라는 용어는 신경세포를 뜻하는 뉴런과 그 형태를 뜻하는 morphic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저희는 뉴런이, 뉴런과 시냅스라는 연결고리를 통해서 여러 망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게 저희 뇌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뉴로모픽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인간의 두뇌와 비슷한 뉴런과 시냅스 구조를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모방을 한 반도체를 뉴로모픽 반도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뉴로모픽 반도체는 상용화 단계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파악을 할 수 있을 만한 뭐 에이아이에서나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나 그리고 클라우드 분야에서도 범-, 활용성이 커서 미국, 유럽 비롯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뉴로모픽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에 칠조 이천육백오십삼억 원에서 이천삼십 년에 이십칠조 구천백팔억 원까지 이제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은 저희 뉴로모픽 시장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지금 씨피유나 지피유 가지고서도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고 있지 않냐, 근데 왜 뉴로모픽 같은 새로운 반도체를 계속 개발을 하려고 하냐 생각이 드실 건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폰 노이만 구조라고 해서요, 이제 연산을 처리하는 씨피유와 명령어랑 데이터가 저장된 메모리가 서로 구분되어 있는 게 폰 노이만 구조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씨피유가 있고, 어, 메모리가 이렇게 있는 것이 이제 폰 노이만 방식이고요. 이 서로를 연결을 해주는 버스라는 통로를 이용을 해서 메모리가 씨피유에 가서 연산을 하고, 그러니까 연산된 것을 다시 또 메모리에 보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이 폰 노이만 방식입니다. 반면에 뉴로모픽은 저희 뇌 속에서는 뭐 연산을 하는 뉴런이 따로 있고 메모리를 저장하는 뉴런이 따로 있는 게 아니듯이 뉴로모픽 반도체에서도 서로 메모리와 프로세서가 서로 분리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 자체 내에서 모든 데이터 저장을 하고 처리를 바로바로 시행을 하는 게 뉴로모픽 반도체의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폰 노이만 반도체의 대표격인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직렬 처리하기 때문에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저장할 때 전송률의 한계가 보이는 병목 현상 또는 이제 기억 정소의 지연 현상이 발생한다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또 이런 폰 노이만 구조인 씨피유나 뭐 지피유에서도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구현할 경우에는 전력 소모도가 좀 매우 높아서 비효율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세돌과의 대결에서 유명해졌던 뭐 알파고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씨피유 천이백이 개랑 백칠십육 개가 사용되었었는데 이게 약 백칠십 킬로와트 정도의 전력이 소모됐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인간 두뇌의 연산 방식에 필요한 에너지는 이십 와트 정도여서 이 뉴로모픽 기술이 적용이 된다면은 어, 에너지 사용량을 팔천오백분의 일로 절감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병목 현상과 기억 장소의 지연 현상, 그리고 전력 소모도가 매우 높은 현상에 대한 한계를 이제 뛰어넘을 수 있어 뉴로모픽 반도체에 대한 개발을 지금 여러 나라와 여러 기업에서 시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아래 표를 보시게 되면은 폰노이만 구조랑 뉴로모픽 구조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폰노이만 구조 방식은 정보 처리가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처리되는 직렬 처리 방식이고요. 뉴로모픽 구조 같은 경우에는 대량의 정보를 한 번에 넣어서 처리를 하게 되는 병렬 처리 방식입니다. 그래서 폰노이만 구조 방식은 전력 소모량이 많고 뉴로모픽 구조에서의 전력 소모량은 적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연산 특징에서도 이 폰노이만 구조 방식은 아까 순서도를 제가 보여준 것처럼 하나하나씩 하는 소량의 복합 연산에 적합을 한 반면에 뉴로모픽 반도체에서의 연산 특징은 이제 한 번에 병렬적으로 처리하다 보니까 다량의 정보에 처리를 해야 되는 에이아이에 적합하다는 게 뉴로모픽 반도체의 특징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개발된 인공신경망, 아까 말씀드렸던 방식은 신경구조를 소프트웨어적으로만 구현을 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뉴런과 시냅스의 구조가 물리적인 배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메모리 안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 다 보니까 뉴로모픽을 폰노이만 구조의 방식의 반도체에 구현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업체들이 뉴로모픽과 관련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한 올해 들어서 한 총 세 건 정도의 뉴로모픽 관련된 특허 등록을 했었고요. 지금까지 현재 국내에 출원된 뉴로모픽 관련된 특허는 한 팔십일 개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뉴로모픽과 관련된 특허들이 많이 등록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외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지난해까지 한 총 삼십 건의 뉴로모픽 장치 관련된 특허들을 꾸준히 출원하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로모픽 개발과 관련된 기업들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저희가 선정한 종목은 네패스아크와 어, 에이직랜드입니다. 네패스아크는 어, 십구 년도에 어, 네패스의 반도체 사업부 내에서 테스트 사업 부문에서 물적 분할해서 설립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십 년 십일월에 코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 회사는 삼성전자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패스아크는 국내 최초로 뉴로모픽 칩 개발에 성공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패스아크의 어, 모회사인 네패스의 경우에는 십팔 년에 제너럴 모빅과 뉴로모픽 칩을 개발해서 이제 엔엠 오백이라는 것을 이제 양산했고요. 이 아래 보시는 이 어, 칩이 엔엠 오백입니다. 이 칩은 어, 학습 저장 및 복구 인식 기능에 대한 테스트 알고리즘을 최초로 구현을 했다고 하고요. 현재 양산 적용되었다는 점으로 이제 네패스아크가 뉴로모픽 산업에서도 선도 기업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또 다른 뉴로모픽과 관련된 종목으로 에이직랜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에이직랜드는 국내 유일의 티에스엠씨 디자인 솔루션을 하는 회사입니다. 어, 디자인 솔루션은 먼저 설명드리면은 반도체를 개발을 하고 반도체의 회로도를 만드는 fabless랑 fabless에서 만들어준 반도체를 가지고서 생산을 하는 파운드리를 연결을 해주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직랜드는 티에스엠씨의 디자인 솔루션을 제공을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이직랜드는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에 한국산업기술평가원의 지원을 받아서 뉴로모픽 반도체 칩과 모듈 개발 연구 과제를 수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에는 에이아이 fabless 반도체를 설계를 하는 회사인 디퍼아이와 함께 상용 가능한 뉴로모픽 반도체 모듈 및 칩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거를 파운드리에 넘길 수 있도록 이 에이직랜드가 도움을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제 뉴로모픽 개발 노하우를 가지고서 여러 가지 뉴로모픽을 개발을 하고 있는 해외 업체들이 티에스엠씨에다가 파운드리를 맡길 때 이 에이직랜드를 거쳐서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를 맡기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제 실제적으로 뉴로모픽 개발 노하우를 통해 어, 시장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되면서 에이직랜드를 뉴로모픽 관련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 뉴로모픽은 지금 개발 중인 단계에 있는 반도체이다 보니까 상용화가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개발 중인 단계이고요. 그와 관련해서 매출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이 어, 많지는 않습니다. 뉴로모픽과 관련된 개발 추이들을 잘 확인을 해보시고 어, 뉴로모픽이 괜찮은 산업인 것 같다 싶으면은 여러분들 판단에 의해서 한번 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